이분은 혹시 기억하십니까? 여기 나오신 분들 누군지 다 아시겠어요? 이 사진을 보신 적은 있습니까?
그 사진을 본 적은 없습니다.
아, 그러세요? 그러면 이 오른쪽에 있는 분 누굽니까?
그 송호종 씨입니다.
왼쪽에 있는 분 누굽니까?
저희 사령관님입니다.
김계환 사령관 맞죠?
네.
가운데 있는 사람 누굽니까?
잘 모르겠습니다.
아, 이 사람 전혀 모르세요?
네.
언론을 통해서 이제 아실 거 아니에요, 그래도. 그 유명한 이종호 씨입니다, 이 사람이.
언론을 통,
이종호 씨, 김계환 사령관, 송호종 씨가 함께 모두 방문해서 본인이 훈련 지휘했던 훈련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삼월에 모여가지고 골프 모임 단톡방 생긴 거 아닙니까? 왜 자꾸 위증하세요?
저는, 저는,
그리고 본인을 만났다고 하는데 이종호 씨는 이종호 씨는 임성근 씨 안다고 하는데 왜 본인은 모른다고 하세요? 왜 자꾸 위증하십니까?
저는 이종호 씨를 모르고요.
송호종 씨, 이종호 씨는 쌍용 훈련을 왜 보러 갑니까?
그것은 제가 이종호 씨는 제가 모르겠고 송호종 씨는 쌍용 훈련이 있고 나서 한 달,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사이에 나도 거기 갔다 왔어. 독성리 관망대. 그렇게 나한테 얘기를 해줘서 왔다 간 걸 알게 됐습니다.
아, 그랬, 그랬습니까?
예.
그래서 이종호 씨가 김계환 사령관 별 네 개 달아주고 임성근 사단장 별 세 개 달아주고 싶었던 겁니다.
임성근 증인, 저 지금 사진을 좀 봤는데 본인 상관이죠.
네. 네, 그렇습니다.
김계환 사령관이.
예.
근데 사령관이 누구랑 같이 오면 그리고 임성근 사단장 부대를 방문했으면 누구랑 왔는지 확인 안 합니까? 같이 인사 안 합니까?
저는 그때, 그때 당시에는 제가 훈련 중에 바다 위에 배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항들이 저한테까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.
상식적으로 좀 이해하기는 좀 어렵네요.
아니, 저기 본인 부대잖아요, 저기가.
그러니까 사령관님이 오신 건 아는데 그 옆에 민간인이 누가 왔는지는 제가 몰랐다는 겁니다.
다른 부대도 아니고. 민간인 명단 저희도 다 갖고 있습니다.
자, 장경태 의원님.
임성근 사단장과 아주 친한 송호종 씨, 그리고 송호종 씨로 이어서 이종호 씨로 이어져 가고 있는데 이, 이 사진도 동일 날짜인 거 알고 계십니까?
왼쪽 사진은 제,
방금 이, 그러니까 이 부분, 이분들이 다 오셨던 거 아까 모른다고 하셨잖아요.
그러니까 그것은 뒤늦게 알게 됐다고 제가 말씀을, 예, 예,
오셨던 거 모른다고 하셨죠? 자, 모를 수가 없는 게 제가 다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. 자, 이게 해병대 일사단장 명의의 초대장입니다. 자, 이것도 저희가 제보 들어와서 공개하겠습니다.
네, 네,
자, 말씀드릴까요? 귀 기관의 건승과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해병대에 대한 관심과 성원에 깊은 감사드립니다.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부터 아홉 시 반부터 십이 시 삼십 분까지. 그래서 독성리 해안 포항가에서 여기에서 일사, 해병대 제일사단장 소장 임성근 명의로 초대권이 발장, 발송됐습니다.
네.
그리고 그 대상자도 저희 다 알고 있습니다. 누구누구 초대받았는지. 근데 이걸 아무도 몰랐다고, 초대받은지 몰랐다고 거짓말하세요? 본인 명의로 초대권이 나갔고 다 보고 받으셨을 거 아닙니까?
제가,
이종호 씨랑 송호종 씨 오는 걸 다 알고 있었습니다. 임성근 증인은.
제가 알기로는 그건 사령부에서 나간 것으로 알고 있는데
사령부에서 나갔는데 일사단장 명의의 초대권을 나갈 때 발송 당시에 그리고 초대 인사들 상당히 고위직만 나갔는데 전혀 모르고 있다고요?
제가 초청한 인원은 포항, 포항 지역에 있는 인원만 초청했습니다.
거짓말 좀 그만하세요. 아니, 이 초대권 받은 사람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? 몇 명이십니까? 이거, 이거 제출하실 수 있으세요? 정관계 인사들, 주요 인사들만 한 이십여 명 초대받았던데 이걸 모른다고요?
네.
초대 누굴 받았는지 다 명단 짰을 거 아닙니까?
확인, 예.
사단장이 보고받고. 왜 이걸 거짓말하세요?